현재 미국 증시는 버블의 선결 요건은 갖췄다고 보여지는데 에이아이의 구조적 낙관이 어, 지속되고 있고요. 어, 관련 기업들의 이익 모멘텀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또 금리 인하 사이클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앞선 버블의 사례하고 공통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결국에는 버블을 잘 이용해서 우리가 그 효과적으로 exit를 하게 된다면 그것만큼 좋은 시나리오가 없다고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기 위해서 어떤 섹터에 어떤 종목군들을 좀 지금 이 시점에서 음, 봐야 될지, 아, 그런 것들이 하나의 과제로 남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최로입니다. 아, 오늘 미국 시장 점검에서는 아, 특별히 어, 버블에 관련된 주제를 가지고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전쯤에 신한투자증권에서 어, 미국 증시 버블 시나리오라는 주제로 아, 리서치 자료가 나왔는데 한 육십 페이지, 육십 페이지 정도 되는데 어, 자료가 굉장히 어, 탄탄하고 어, 데이터가 좋아서 인상 깊게 읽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 지금쯤 해서 한번 어, 공유 드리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 어, 그 의견에 저도 상당 부분 공감하는 부분들이 있었고 제가 미처 어, 캐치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지난번에 어, 주간 미국 증시에서 잠깐 다 다루었던 내용이 중복되긴 하지만 어, 지금 이 시간에는 어, 조금 더 어, 면밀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버블의 시작과 정점이라고 했는데 어, 버블의 선결 요건에는 어떤 것이 있고 어, 또 버블이 한참 진행됐을 때 그 정점을 나타내는 시그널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 저 나름대로 어, 자료를 보면서 요약을 해봤고요. 어, 물론 이 제가 제시해드리는 이 요건들에도 어, 많은 시그널과 어, 데이터들이 있겠지만 일단 좀 간략하게 어, 오늘은 살펴본다는 어, 차원 하에서 어, 핵심만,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어, 몇 가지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버블의 세 가지 선행 요건, 선결 요건으로는 기술혁신과 강력한 실적 모멘텀, 금리 인하 사이클이 어, 동반되어야 된다라는 것이 어, 그 리포트의 핵심 요건이었고요. 어, 그리고 저도 그 과거의 사례를 살펴봄으로써 발견했던 어, 요건들이 어, 이런 공통점이 대체로 어, 해당이 됐었습니다.
일단 천구백이십 년대하고 이천 년대 초 닷컴 버블, 그리고 짧게 나타났던 이천이십 년대 팬데믹, 이 세 사례를 가지고 분석을 했었는데, 어떤 것들은 좀 너무 과거 얘기가 돼서 조금 그 제거를 했고요. 어떤 것들은 또 타당하다고 생각해서 넣은 부분도 있으니까 그 부분 감안해서 읽어주시고, 자세한 것은 팔월에 발행된 신한투자증권의 미국 증시 버블 시나리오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천구백이십 년대하고 천구백구십 년대, 확연하게 천구백이십 년대는 자동차가 어, 세상에 나타나서 대중화 또는 상업화 되었던 시기고요. 어, 주가도 어, 지엠이라는 그 걸출한 자동차 회사의 주가가 상당히 강하게 상승하던 어, 때가 있었고요. 그리고 구십 년대 아이티 버블 쪽에서는 아이티 인프라, 아이티 소프트웨어, 특히 마이크로소프트를 능가하는, 능가해서 시총 일 위를 기록, 잠깐 동안 기록했던 시스코의 상승세가 상당히 컸습니다. 그래서 시스코나 인텔, 델, 퀄컴 이런 나스닥 버블이 상당히 강하게 나타났던 때고, 지금 현재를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진행된 에이아이의 혁명이라고 하면 혁명이라고 할 수 있는 관련된 섹터 내 기업들의 상승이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는데, 일단 관련된 value chain에 에이아이 CAPEX가 지속적으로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매번 실적 발표할 때마다 hyperscaler들을 비롯한 기업들의 에이아이의 활용도 또는 생산성 이에 따른 CAPEX 증가가 확인이 되고 있고요. 에이아이를 써야 되는 입장에서는 CAPEX 증가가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해가지고 계속해서 시간이 갈수록 계단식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value chain의 구경제, 에이아이 value chain과 구경제의 CAPEX 증가율을 본다고 하더라도 아이티나 communications, 그리고 전력 수요를 대부분 담당하게 될 유틸리티, 그리고 아마존의 CAPEX 증가가 굉장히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는 반면 나머지 구경제 주식들의 CAPEX 증가가 오히려 그 밋밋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두 섹터들의 크게 보면 이제 두 섹터들의 어, 그 격차가 점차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이티 버블 때는 실적 모멘텀도 같이 어, 동반이 됐었는데 구십 년대 후반 특히 닷컴 버블 때 경기와 무관하게 아이티 섹터의 기업 이익이 확장이 됐던 구간이 있었고요. 특히 버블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 구십구 년 후반, 후반부터 이천 년 초반까지 이 푸른 선으로 된 아이티하고 통신 섹터의 기업 이익들이 급격하게 늘어나는 거를 볼 수 있고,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때는 또 금리 인하도 동반이 됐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 황토색으로 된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는 밋밋하게 또는 어, 슬로우, 그 둔화되고 있는 음, 그런 가운데 기업이익이 강하게 모멘텀이 어, 나타나면서 서로 괴리가 어, 크게 보이는 그런 특성들이 있었습니다. 현재는 어떠냐? 에이아이 value chain 내 기업들의 실적 모멘텀은 어, 기업별로 보면은 엔비디아, 아, 브로드컴, 티에스엠씨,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런 반도체뿐만 아니라 어, 네트워크 장비 그리고 전력 인프라, 어, 기타 기-, 관련된 기업들의 어, 매출 증가세가 이천이십오 년 또는 이천이십육 년으로 봤을 때 점차적으로 늘어나는 양상을 어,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어, 네비우스라고 하는 그 클라우드를 아, 대여하는 업체 같은 경우 이천이십오 년 대비 이천이십육 년에 어, 매출 증가세가 상당히 어, 가파르게 어, 나타나고 있고 컨센서스도 계속해서 상향 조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아이티 기업들의 시총하고 이익 비중도 어, 전체 에스앤피 오백에서 차지하는 영향력 자체가 어, 서로 상당히 시간이 갈수록 어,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초반부터 이천이십오 년 어, 기술 기반 업종, 아이티 기업, 아이티 업종들의 어, 이익 비중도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시총 비중도 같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의 시총 비중 자체가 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어, 상황을 어, 지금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 아이티 기업들의 시총과 이익 비중을 특히 보시면 이 시총 비중도 상당히 이십사 년부터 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고요. 어, 이익 비중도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총 비중을 보면 어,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면서 상당히 어, 인상적으로 어, 증가하는 속도 자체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적 모멘텀도 좋고, 어, CAPEX도 좋고, 어, 컨센서스도 계속 상향 조정되고 있고 이익 비중도 상향 조정되고 있는 가운데 실제로도, 어, 계속 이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또 하나의 특징은 아, 금리 인하 사이클이 동반된다는 사실입니다. 아, 구십 년대 후반에, 아, 금리 인하가 나타났던 시점이 있는데요. 아, 특히 이제 구십팔 년에 롱텀 캐피탈 매니지먼트 사건 이후에 어, 금융 스트레스 완화를 위해서 어, Fed가 세 번의 금리 인하를 하게 됩니다. 이 세 번의 금리 인하로 인해서 어, 그동안 가팔랐던 아이티 섹터의 어, 버블 자체가 더 확대되는 그런 어, 상황이 발생을 하고요. 어, 뒤늦게 어, Fed가 나서서 어, 버블을 막기 위해서 어, 긴축을 하면서 금리를 인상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한참 더 어, 주가가 상승한 다음에 어, 버블이 어, 붕괴되는 어, 그런 어, 사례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어떠냐 하면은 팬데믹으로 인해서 어, 이천이십 년에 제로금리 및 아, 무한, 무제한 양적 완화를 어, 실시한 이후에 이천이십이 년 어, 물가를 잡기 위해서 어, Fed가 어, 공격적으로 어, 금리를 어, 인상했던 이후에 나스닥이 어, 급락을 했었고, 어, 그 이후에 어, 금리가 어, 지금 어, 정상화되는 어, 그런 상황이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그 팬데믹이 만들어준 어, 버블 자체가 어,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그 꺼지는 그런 상황이 어, 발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은 어, 고용 악화를 막기 위해서 예방적 금리 인하를 하고 있는데요. 아, Fed의 목적이 물가 안정하고 최대 고용임을 감안할 때 아, 최근에 Fed의 스탠스는 아, 물가 안정보다는 고용의 악화를 막기 위한 쪽으로 어, 더 시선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번에 한번 어, 금리 인하를 했었고요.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어, 두 번의 금리 인하를 어, 남겨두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어, 두 번의 금리 인하를 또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한 이천이십육 년 말로 가게 되면은 이번에 금리 인하 한 것까지 합쳐서 다섯 번의 금리 인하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기준금리는, 정책금리는 어, 삼 퍼센트에서 한 삼 점 이 퍼센트, 이오 퍼센트 정도에서 어, 결정이 될 것이라고 일단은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버블의 선행 요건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정도 어, 말씀을 드렸고, 어, 그럼 버블이 실제로 발생을 했다라고 했을 때 그 진행되는 과정에서 어, 정점이 될 만한 시그널들이 있다면 우리가 그 시그널들을 미리 잘 파악을 해서 어, 버블을 어느 정도 이용을 하고 그 시그널들이 어, 나타날 즈음에 exit를 하면은 그게 최상의 시나리오가 될 텐데, 그러면 그 정점의 버블 정점을 나타내는 시그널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어, 데이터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신용잔고고요. 이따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간략하게 먼저 말씀드리면 어, 경험적으로 최근 이 년 저점 대비 어, 신용잔고가 백 퍼센트 상승하면 버블이 정점에 다다랐다는 어, 시그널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아이피오 같은 경우도 신주 발행 금액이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하거나 또는 아이피오 하는 종목들의 어, 평균 수익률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 되면은 아이피오 쪽에서도 상당히 활황세가 나타나면서 어, 버블의 시그널로 어, 인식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연준의 후행적 금리 인상, 아, 특히 어, 닷컴 버블 때가 그랬고요. 어, 팬데믹 버블 때도 어, 그런 양상이 나타나는데, 어, 연준이 뒤늦게 어, 버블을 알아차리고 그 버블을 촉발했던 금리 인하폭 이상으로 금리 인상을 할 때 이때가 버블의 정점에 도달했다는 시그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은 일단 신용잔고입니다. 이천 년 삼월 아이티 버블 때 신용잔고를 보면은 최근 이 년 저점 대비 신용잔고가 백십육 퍼센트까지 증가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나스닥이 정점을 찍고 피크아웃하는 양상이 나타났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팬데믹 이후에 신용잔고가 또 계속 증가를 했었습니다. 증가를 하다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쯤에 직전 이 년 저점 대비 구십오 점 삼 퍼센트, 약 백 퍼센트 정도 수준의 신용잔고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대체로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이 정점을 찍고 피크 아웃을 하게 되고요. 지금은 그럼 어떠냐? 지금은 최근 이 년 대비, 이 년 저점 대비 신용잔고가 한 육십육 점 팔 퍼센트 정도 증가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것만 보면, 어, 버블의 어떤 선결 요건, 선행 요건에는 어느 정도, 어, 현재 상황이 부합된다고 볼 수 있지만 버블의 정점에 왔다고는 보기는, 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신용잔고가, 어, 이전에 이천 년 초반하고, 어, 이천이십일 년 후반기에 거의 한 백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내외 정도, 어, 직전 이 년 저점 대비, 어, 증가했었다는 그런 사실로 미루어 볼 때 이번에도, 어, 만약에 이게 신용잔고가 이 년 저점 대비 백 퍼센트 이상 증가하게 되면 일단, 어, 주의하고 경계해야 된다. 아, 이런 어떤 그 팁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아이피오 부분입니다. 버블 때는 너도 나도, 어, 또 기업 공개를 하고 거기에서 투기적 매수세가 나타나고 있기, 네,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아이피오가 하나의, 어, 시그널이 될 수 있는데 이천 년 초 닷컴 버블하고 이천이십 년 버블 과정에서 아이피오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일단, 어, 비금융, 어, 기업의, 어, 신주 발행 자체가, 어, 상당히, 어, 이천 년 초반에, 어, 증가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버블 과정에서도 아이피오가, 어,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어, 지금 수준은 증가는 하고 있지만 증가 폭 자체는, 어, 폭이나 그 강도 자체는 이전에 두 번의 버블 시기보다는, 어, 좀 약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연도별 아이피오 건수하고 아이피오 당일 주가 상승률을 보면 평균적으로 한 사십 퍼센트, 어, 급등 시에, 어, 버블 시그널이라고 보는데 아이피오에 할 때 이천이십 년, 이천 년 닷컴 버블 때의, 어, 평균 아이피오의 상승률이 한 사십오 퍼센트 이상에 달했었습니다. 어, 이번에 이천이십 년에는, 어, 조금 그거보다는 낮긴 하지만, 어, 삼십 퍼센트 이상이었고요. 어, 최근에는 뭐 한 십 퍼센트 미만이었던 걸로, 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어, 주요 아이피 주식, 오 주식들, 어, 성과를 보면은, 어, 피그마도 있을 테고요, 어, 서클도 있을 테고, 어, 플라이도 있는데, 어, 각각의, 어, 그 아이피오 주식들의 성과 차별화가 나타나고 있고, 어, 무조건적으로 아이피오만 하면은, 어, 폭등한다, 이런 공식은, 어, 지금으로는 성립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로, 음, 연준의 후행적 금리 인상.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하고 이천이십이 년 보면은, 어, 금리를, 어, 내렸다가 부랴부랴 그 자산 버블이 나타나거나 물가가, 어, 폭등하거나 뭐 이런 이유로 인해서 연준이 어쨌든 금리를 인상하게 되는데, 인상하고 나서 또는 인상 시점에 그 주식시장이 급락하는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는 비이성적 과열이라고 어, 연준의 그린스펀이, 그린스펀 회장이 구십육 년 십이월 달에 이런 언급을 하고도 한참 주가가 올라갔다가 구십구 년 유월에야 연준이 추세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는데, 금리 인상을 한 후에도 주가는 조금 더 상승하다가 결국에는 버블이 붕괴되는 사례가 있었고요. 이천이십 년 팬데믹 버블 때는 이천이십 년 삼월에 팬데믹 이후에 무제한 양적 완화하고 제로금리를 유지하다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칠월까지 제로금리를 오 점 이오 퍼센트까지 상단 기준까지, 상단 기준으로 오 점 이오 퍼센트까지 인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큰 폭의 조정을 받았었고요. 지금은 어떠냐라고 보면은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연준의 금리 인하 사이클이 진행되는 상황이고요. 이십육 년 한 사 큐 정도만 되면 사 큐 정도의 정책금리가 한 삼 퍼센트대 초중반까지 내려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성장률은 이천이십육 년에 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장기 잠재 성장률을 연준이 생각하기로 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되고 있으니까 지금 이 잠재 성장률 기준으로 봤을 땐 아주 뜨겁지도 아주 차갑지도 않은 그런 성장을 기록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시장금리 자체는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을 걸로 보고 있지만, 어쨌든 금리 자체가 그나마 안정적으로 유지된다고 하는 거는 지금의 높은 valuation과 높은 주, 주가 수준을 어느 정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요약입니다. 미국 증시는 버블일까? 그러면 버블이면 어떻게 해야 되나? 버블의 정점 시그널은 어떻게 파악해야 되냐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살펴봤는데요. 어, 요약을 하자면 현재 미국 증시는 버블의 선결 요건은 갖췄다고 보여지는데 에이아이의 구조적 낙관이 어, 지속되고 있고요. 어, 관련 기업들의 이익 모멘텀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또 금리 인하 사이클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앞선 버블의 사례하고 공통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다만 지금 신용잔고 확대 규모나 아이피오의 강도 및 쏠림 현상, 그리고 연준의 금리 인하 사이클의 스탠스를 고려할 때 미국 증시가 본격적인 어, 버블이 진행 중이라고 단정짓기는 어렵다고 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버블이 발생하지 않는 것이 좋겠지만 만약 도래한다면 어, 종목별 성과가 아, 극단적으로 어, 차별화될 것이기 때문에 아, 투자 관점에서 모니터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반적으로 어, 미국 증시의 과거 사례를 통해서 현재 미국 증시가 어, 버블인지 아닌지, 그리고 만약에 미국 증시가 버블에 진입해서 어, 정점에 도달한다면 어떤 데이터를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를 어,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어, 결국에는 어, 버블을 잘 이용해서 우리가 그 효과적으로 exit를 하게 된다면 그것만큼 좋은 시나리오가 없다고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기 위해서 어떤 섹터에 어떤 종목군들을 좀 지금 이 시점에서 음, 봐야 될지, 아, 그런 것들이 하나의 과제로 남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 주요 종목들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부터 한번 중점적으로 점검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